안녕하세요. 툰토이TV의 임덕후입니다. 드디어 툰토이 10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10주년 기념 모델이 나왔어요. 새로 크리에이터 세트를 만들어서 취미를 하시는 분들, 학생분들이 저렴하게 도색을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을 구성했거든요. 드디어 이제 툰토이 관련된 영상과 콘텐츠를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크리에이터 세트로 툰토이가 8,000원, 1,500원인데 세트로 하면 9,000원, 그렇게 해서 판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진짜 이 재료만으로 그림 그리는 영상을 하나 찍어서 학생분들하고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드릴까 준비했고요. 자, 준비물은 툰토이 붓, 물감 세트, 연필, 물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. 안에 구성은 간단한 설명서랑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. 앞면에 있는 여기에 자신이 그릴 걸 한번 스케치를 하시면 되겠죠. 붓하고 물감이 기본 구성인데 가성비가 좋아요. 자, 이렇게 뚜껑을 열면 진한 액체화 돼 있어서 흘러내릴 정도는 아니거든요. 이렇게 준비됐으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설명서에 이렇게 간단하게 자신이 그릴 거를 스케치를 아주 간단하게 하시면 좋겠죠. 저는 오늘 임덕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원래는 이 풀툰이었는데 요즘 <laughs> 임덕후로 바뀌어서 캐릭터가 이렇게 스케치를 간단히 했고요. 자, 그러면 스케치를 바탕으로 이 모형에다, 툰토이 모형에 간단하게 러프하게 스케치를 하겠습니다. 색칠했을 때 흔적이 없어지려면 연필은 뭐 그렇게 진하지 않은 게 더 낫더라고요. 색을 다 칠하고 나면 라인 선을 검은색으로 잡으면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이게 구이다 보니까 눈하고 그거 위치가 약간 평면에 그릴 때랑 좀 달라요. 그래서 정중앙을 가운데 라인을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6가지 색으로만 한다고 했으니까 꼭 미션 같네요. 검은색을 좀 나중에 칠해주고요. 지금은 좀 밝은 색 먼저 칠해줄게요.
연한 색 먼저 칠하는 이유가 뭔가요?
연한 색으로 칠해주는 게 검은색이나 진한 색이 계속 여기 스며든 게 묻어나거든요. 그래서 흐린 색 같은 경우는 진한 색 먼저 하고 나면 붓에서 물감 색깔이 나와서 물감 같은 경우는 좀 흐린 색 먼저 색칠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. 제가 메인색으로 잡은 거는 우선 기본 베이스 살색을 살짝 칠해 줄 거예요. 살색 만들려면 비율은 흰색 6, 노랑 3, 빨강 1? 네, 그 정도 느낌? 물 진짜 요 정도. 물을 넣는 게 아니라요, 그냥 꼭 찍어서 여기에 요 정도 점도만 넣으면 돼요. 그래서 좀 약간 진해야지 색칠했을 적에 그 발색이 좀 나오거든요. 종이에 칠할 때랑은 약간 달라서 자기가 원하는 살색 색감이 나올 때까지 화이트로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자, 요 정도로 살색이 나왔습니다. 한번 칠해 볼게요. 라인에 맞춰서 색칠을 살짝 하고요. 검은색 라인으로 정리해 주시면 금방 완성이 돼요. 진짜 좋은 발색을 위해서는 모형 같은 경우 두 번, 세 번도 칠하거든요.
이제 얼굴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캐릭터 안경 부분은 화이트여서 화이트 새로 칠하기 귀찮으니까 거기 안 닿게 살색으로 딱 칠하고 손 딱 이렇게 엄지에 껴서 하시면 좋아요. 자, 요 라인대로 싹 색칠할게요. 나중에 코하고 눈은 뭐 블랙으로 라인으로 딱 찍어주면 되니까 면 전체를 크게 잡고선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간단히 얼굴 배색을 했는데요. 마를 때까지 잘 놔뒀다가 이때 조심해야 돼요. 마르기 전에 이 잡은 손으로 탁 눌러주면 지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바지 색깔 한번 칠해볼까요? 파랑으로 할게요. 색 섞인 게 나올 수 있으니까 물에 붓을 살짝 닦아서 휴지에 몇 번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. 파랑이 그냥 봐도 언뜻 진하네요. 화이트에 파랑을 조금 섞었습니다. 그래서 진한 청바지 색깔을 만들려고 해요. 청바지를 칠해 보겠습니다. 앞선을 잘 보고선 아, 청바지가 이 정도구나. 뒷선도 청바지를 이 정도 선까지 기다릴게요. 이렇게. 자, 아까 칠했던 살색을 한번 더 칠하겠습니다. 두 번 정도 칠하면 발색이 아주 좋아져요. 이때 한번 손을 한번 확인해야 돼요. 손에 뭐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. 살색을 다시 칠해 볼게요. 두 번 칠한 곳하고 한 번 칠한 곳은 다르죠. 그래서 주의할 거는 그냥 완전 마른 다음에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색이 덧입혀지면서 진해지거든요. 요렇게 뭐 얼굴 살색 들어갈 것만 우선 칠했어요. 그리고 얼굴도 한 번, 두 번 칠했으니까 얘도 두 번 칠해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두 번 칠한 거, 요건 한 번 칠한 거. 한 번은 약간 이제 얼룩도 있고 색이 다 전체적으로 비슷한 색이 안 되는데 두 번 칠하면 그래도 확실히 나아졌죠. 그리고 이제 안경 캐릭터인데 이게 붓으로 라인 그리면 사실 좀 어렵거든요. 저희도 어려워요. 삐뚤삐뚤해져요. 그래서 테두리 라인은 매직이나 뭐 마카 같은 거 검은 라인으로 완전히 마른 다음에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는 제일 큰 덩어리인 머리 그냥 블랙으로 다 칠하면 선이 안 보여서 여기 블랙에 화이트를 좀 쏠게요. 아, 화이트가 많이 필요하네요. 화이트를 좀 아끼셔야 될 것 같아요. 화이트를 좀 넣고 여기 좀 검정색은 약간 굳어서 좀 잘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색 배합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검은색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진해색 블랙으로 머리 칠하면 다른 거를 라인 같은 거 작업할 때 안 보이니까 좀 진한 회색을 만들어줬어요. 네, 이렇게 잡고 칠할게요. 경계선은 좀 주의해서 하고 색칠하기 전에는 모형과 사람 손도 한번 깔끔하게 칠해주고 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꽁지 나온 거는 이렇게 붓을 좀 세워서 얘는 막 뒷면은 막 칠하겠습니다. 왜? 뒷면이니까. 이렇게 1차 완성. 어느 정도 묻을 건 감안해서요. 살색은 아까 말랐으니까 여기를 꼭지 잡고 딱 뺄게요. 손 자국 난 거를 묶어주고, 파란색도 마르기 전에 청바지 한번 다시 칠해 보겠습니다. 바지 입혔습니다. 웃돌이 안 입히려고요. 웃돌이 그냥 면티라고 좀 봐주세요. 나머지는 이제 안경하고 눈, 코, 입만 찍으면 돼서 물감은 이제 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마카나 매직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진짜 요 재료로만 도색을 해봤습니다. 청바지 말랐나? 아직 좀 덜 말랐네. 더 마르면 좀 라인을 그릴까 싶은데, 라인 그리기 전에는 다 말라야 돼요. 마르는 동안 손 닦고 물도 갖다 버리고 싹 치워놓고 가장 많이 쓰시는 네임펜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눈, 코, 입을 그릴 계획이잖아요. 라인 작업을 할 때는 손이 좀 힘을 받아야 돼요. 라인이 좀 얇다. 그냥 매직으로 두꺼운 위주로 할게요. 눈을 마지막으로 그려놓겠습니다. 완성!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기본, 자, 진짜 이 구성으로만 칠했습니다. 기본 크리에이터 세트 물감, 그리고 붓, 그리고 툰토이 기본 구성으로 결과물이 짜잔! 그냥 가볍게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들 색칠하면서 만드시면 멋진 DIY 토이, 툰토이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배색을 좀 만들어서 했는데 하얀색이 있으니까 살색이나 이런 것도 만들어서 칠하기 괜찮을 것 같고요. 가장 빨리 칠할 수 있는 건 기본 배서에 노란색이나 녹색 정도로 그냥 바로 칠하면 빨리 캐릭터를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<laughs> 툰토이 크리에이터 세트 샘플 작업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제 그냥 캐릭터 그렸어요.
툰토이.